제가 연수원에서 여러분들에게 르노르망 타로 강의할 때 그 말씀을 드리잖아요. 5주 강의면 꼭 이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그랑따블로를 배우기 전까지 어디 가서 내가 르노르망 카드를 배웠다고 말씀하시지 마세요. 그리고 절대 봐주지 마세요. 기다리세요. 네, 우리 선생님이 아직은 때가 되지 않았다고 함구하라 하였다 이러면서 언제 해야 되죠? 그랑따블로를 배우고 나서 그때부터는 제대로 이제 리딩을 해주시는 겁니다. 제가 꼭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왜? 말 그대로 르노르망 카드의 꽃입니다. 이 그랑따블로가요. 근데 제가 옛날에는 이렇게 강의를 했었습니다. 미래 방향에 대해서. 자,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이 남자 오른쪽을 보고 있잖아요. 아, 보는 방향이 미래예요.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이 남자의 미래는 여기 써놨죠? 오른쪽 혹은 오른쪽 대각선 위로 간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고, 이 여자의 미래는 잘 보시면 왼쪽을 보고 있죠? 아, 왼쪽 혹은 왼쪽 대각선 위로 간다. 이렇게 설명을 했죠. 그리고 아이는 자라나는 새싹에게 희망을, 그래서 항상 바른 쪽, 오른쪽으로만 가요. 간혹 이제 카드들 중에 아이가 그네 타고 있는 아이, 왼쪽 보는 아이, 뭐 쭈그리고 앉아있는 아이, 다양한 아이가 나오는데 상관없이 아이들은 무조건 오른쪽이 미래예요. 이렇게 강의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논리가 가능했죠. 자, 남자가 여기 있고 여자가 여기 있으면 두 사람의 사랑이 이루어질까요?
네.
왜요?
맞아요.
만나네. 여기서 딱 만나네. 남자는 일로 가고 여자 일로 가서 아유, 사랑이 이루어지겠네요. 이렇게 리딩을 했었던 거죠. 자, 또 볼까요? 남자가 여기 있고 여자가 여기 있습니다. 사랑이 이루어지나요?
안 이루어져요.
왜요?
반대 방향으로.
그렇습니다. 그때는 그렇게 리딩을 했었죠. 여자 왼쪽 가고 남자 오른쪽 가네. 못 만나요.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이렇게 리딩을 했던 거죠. 자, 또 봅니다. 남자 여기 있고 여자 여기 있습니다. 이루어지나요?
안 이루어져요.
안 이루어져요? 왜요?
대각선 방향으로 저기 있긴 있지만은 오른쪽에서 만나지는 않는 거죠.
와. <laughs> 자, 남자는 이렇게, 여자는 이렇게 움직인다면, 자, 만나려면 남자는 이쪽 방향으로 대각선 위 말고 오른쪽 직선으로 쭉 미래가 진행돼야 되고, 여자는 왼쪽으로 말고 대각선 왼쪽 위로만 가서 이 여자는 이 남자가 약속을 지킬 거야, 나랑 결혼할 거야, 계속 그 생각에만 머물러 있어야 되고, 이 여자를 만나기 위해서 이 남자는 빛의 속도로 이 모든 과정을 다 겪으면서 여기까지 달려가야지만 결혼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현실에서는 어렵다고 봅니다. 물론 이제 100명 중에 1명 정도 지구지순한 사랑이 있을 수는 있으나 제가 상담했던 수많은 사람들 중에 그럴 사람이 없습니다. 다른 여자 찾는 게 빠르겠다고 하는 사람이 더 많았어요. 자, 왜냐하면 요 한 줄에서 그 다음 한 줄까지 가는데 대략 3개월.
정도가 걸린다고 하는데 이게 사람마다 속도 차이가 있습니다. 이게 딱딱 3개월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기다렸다가 3, 6, 9, 12, 10, 아, 15개월 후에 사랑이, 그 다음에 결혼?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렇지가 않았다는 거죠. 네. 그리고 이렇게 거리가 멀면 마주보고 있어도 이루어지기 어렵다. 예전에 제가 이렇게 강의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또 하나 더. 옛날에는 제가 위에 8장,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네 줄을 깔고 남아있는 4장은 여기다가 넣는, 이거를 가르쳐 드릴 때, 이 배열법을 가르쳐 드릴 때 그냥 직관으로 리딩하세요. 옛날에는 이렇게 강의를 했었단 말이죠. 근데 지금은 그렇게 강의하지 않습니다. 제가 수많은 르노르망 원서들을 찾아보고 공부를 해봤더니 이 방법, 이 배열법으로 리딩하는 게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목조목 어떻게 리딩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간의 흐름대로 방향을 정하는 겁니다. 왼쪽은 과거, 오른쪽은 미래. 항상 고정입니다. 여기 써놨죠? 인물이 보는 방향 무시! 항상 왼쪽은 과거, 오른쪽은 미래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키카드, 인물이 여기 있었다면 이거 기준으로 왼쪽은 과거, 오른쪽은 미래가 되는 거죠. 자, 요즘 나오는 르노르망 카드에 예전에는요, 지금 이 남자 같은 경우에 오른쪽 방향을 보고 있고 시선도 오른쪽이었죠. 자, 이 여자 같은 경우에 왼쪽 방향을 보고 있고 시선도 왼쪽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남자 몸은 이쪽인 것 같은데 시선은 이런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이 여자도 마찬가지. 그래서 요즘 나오는 카드들은 다 뒤돌아 있습니다. 눈이 어디를 보는지 찾는 거 너무 이제 헷갈리는 거야. 아우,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난 뒤돌아 있겠다. 뒤돌아 있으면 무조건 오른쪽이 미래. 이렇게. 그래서 요즘 나오는 카드들은 대세입니다. 이 카드들도 약간 대세를 따라요. 그래서 그냥 이제 심플하게 갑니다. 왼쪽은 과거, 오른쪽은 미래. 이렇게요. 좋으세요? 안 헷갈려서 좋으세요? 옛날에는 그래서 잠깐만 이 눈빛이 어디를 보는지 <laughs> 막 찾아보고 하는 것도 일이었었는데 지금 더 이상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자, 이제 이 그랑따블로 리딩에서 굉장히 중요한 에센스 카드와 모서리 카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에센스 카드는요, 여기 아래에 있는 요 네 장을 말하고 모서리는 요 끄트머리에 있는 요 네 장의 카드를 말합니다. 에센스는요, 여러분 화장품 에센스 발라보셨나요? 비쌉니다. 어우, 너무 비싸서 막 손 떨면서 한두 방울 막 이렇게 찍어 바르고 이런, 저만 그러나요? 여긴 다 부유하신가 봐요. 네, 그러는데 말이죠. 어쨌든 에센스가 비싼 이유는 정말 핵심이기 때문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에센스 카드는요, 이 스토리의 핵심인 거예요. 질문자가 이해하고 있는 것 혹은 미래에 일어날 사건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예전에 제가 어떤 선생님 타로를 봐드렸는데 남자친구가 생길까요? 막 이렇게 하고 물어봤는데 마지막 여기 36번에 관이 있었죠. 제가 아, 이 선생님 사귀기는 하되 깨지겠구나 눈에 보였지만 차마 말할 수 없었습니다. 예, 그랬더니 얼마 안 가서 정말 선생님 남자 만났는데 얼마 못 가서 깨졌어요 하고 <laughs> 연락이 온 거죠. 나는 알고 있었다. 차마 말해주지 못했을 뿐. 마스터들은 원래 이 타로 깔면서 느낌 딱 올 때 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내담자가 들어서 기분 좋고 좋은 얘기만 해주는데, 예를 들어 이런 얘기, 헤어지겠네요. 이렇게 미리 안다면 아, 그 만남이 무슨 의미가 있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 제가 이번에 시험을 보는데 합격할까요? 하고 물어봤는데 안 될 것 같아. 선생님 떨어지겠네요. 이러면 이 사람 공부할 의욕이 생길까요? 그래서 가급적 내가 딱 보니 떨어질 상이야. 누가 봐도 이건 떨어질 거야. 해도 저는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희망을 줍니다. 선생님 경계 딱 걸렸다. 조금만 더 하면 합격한다. 선생님이 지금부터 어떻게 하는지에 달려있다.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면 정말 열심히 할 거 아니에요. 최선을 다한 다음에 떨어진 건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가급적. 그럼 이제 떨어진 다음에 오죠. 네가 그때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 된다며. 선생님 살짝 1% 부족했나 보다. 어떡하냐 선생님. 이렇게 위로를 해줘. 나름 저의 노하우인데 말이죠. 네, 근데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간혹 왜 되게 민감한 시험일 수 있어요. 수능이나 이럴 때는 정말 와서 머리 뜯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여기 또 선생님들 많으시잖아요. 조심하세요. 정말 조심스럽습니다. 네, 자, 이번에 모서리 카드인데요. 이 각각의 모서리에 있는 이 카드들은 전체의 스토리를 알려주기도 하고 이 내담자가 처해 있는 그 상황을 요약해서 보여주기도 합니다. 자, 이번에는 가장 중요한 여기 1, 2, 3 하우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하우스는요, 말 그대로 이 36장 중에 첫 번째 시작하는 데잖아요. 그래서 뭐가 시작될지를 보여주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여기 클로버 자리는요. 여러분 보통 이제 클로버를 보시면 아, 행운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어떤 행운과 기회가 오는지를 보여주는 자리가 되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이 배 자리는요. 배 타고 멀리 이동을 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과정과 어떤 목표가 있는지를 보여주는 자리입니다. 자, 이번엔요. 피켓의 심장입니다. 자, 여기에서 딱 중앙이 어딘가를 찾아서 4장의 카드를 골라봐 한다면 어디를 뽑으시겠어요?
12, 13, 20, 21.
오, 여기? 그쵸. 바로 그 자리가 피켓의 심장입니다. 자, 12번 새 카드 자리는요. 남들이 날 어떻게 얘기하는지. 예전에 제가 이 카드 외우기 쉽게 하려고 12번이니까 하나 둘 모이면 뒷담화 이렇게 가르쳐 드렸던 거 기억나세요? 그래서 소문 구설이라는 의미가 있었죠. 그래서 요 자리에 오는 카드는 나에 대해서 어떤 소문이 나 있는지, 어떤 구설이 도는지를 알 수 있는 자리입니다. 자, 그리고 13번 아이 자리는요. 내가 어떤 게 미숙한지, 내가 뭘 시작해야 할지를 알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여기 정원 자리는요. 겉으로 보이는 저는 어떤지, 남들은 날 어떻게 보는지 이제 그거를 나타내는 거죠. 예전에 제가 제 거를 그랑따블 했는데 여기 20번 정원 자리에 관이 딱 나온 겁니다. 제가 어떻게 리딩을 했겠어요? 제가 이렇게 리딩을 했습니다. 끝내주는 강의죠. 다른 강의 들을 필요 없어요. 제 강의만 듣고 끝내시면 됩니다. 이렇게 <laughs> 리딩을 했는데 웬걸. 몇 달 안 지나서 제가 외부 강의가 중단되는 사태가. <laughs> 아, 마스터라고 해서 모든 걸 알 수는 없어요. 카드는 저한테 정답을 알려줬는데 제가 인간인지라 차마 그 수많은 변수 중에 그런 일이 생길 거라 예상조차 못했던 그런 일이 생기더라고요. 물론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하고 있지만 저라고 해서 100% 다 맞겠습니까? 그게 다 맞으면 제가 뭐하러 여기 있겠어요? 로또 번호를 알려주세요. 이래가지고 네, 벌써 해외로 이민 갔겠죠. 네, <laughs> 그런 겁니다. 이 마스터도요. 100% 다 장담할 수는 없는 거예요. 저희가 신이 아니잖아요. 자, 이번에는 요 자리 21번 산 자리입니다. 자, 이 산은요, 넘어야 할 장애를 의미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 내가 어떤 힘든 일을 이겨내야 되는지 이제 그걸 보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미러링인데요. 자, 여기에서 에센스 카드는 어떤 카드죠? 그렇죠. 밑에 있는 4개, 33, 34, 35, 36. 이 미러링을 할 때 이 에센스 카드는 빼고 접습니다. 자, 얘를 이렇게 기준으로 위아래로 접고 여기 기준으로 양옆으로 접는 거예요. 그래서 딱 만나는 위치를 보는 겁니다. 대각선으로도 접을 수 있어요. 이쪽으로 접고 이쪽으로도 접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그러면 위아래로 접고 양옆으로 접고 대각선으로 접으면 3개의 카드가 나오겠죠. 그 카드가 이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속마음을 보여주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연습을 해볼게요. 자, 13번 아이 카드에 미러링을 했을 때 나오는 카드는 어떤 카드들일까요?
12번, 20번, 21번.
오! 그렇게 한 방에 아시는, 제가 이렇게 너무 잘 가르쳤나요? 그렇습니다. 요 세 장이 이 아이의 마음이죠. <laughs> 참 잘했어요. 자, 28번 남자 카드의 속마음은요?
4번.
난이도가 있나요? <laughs> 3장? 그쵸. 자, 이 28번 남자를 일단 위아래로 접으면 여기 기준으로 접으니까 위로 가서 딱 여기 만나겠죠. 양옆으로 접는다면 바로 옆에 있는 여기로 가겠죠. 자, 대각선이 문제인데 대각선이 헷갈린다 하시더라고요. 자, 대각선이 헷갈리실 때는 옆으로 접은 다음에 다시 위아래로 접으세요. 자, 해보겠습니다. 자, 28번 남자 카드를 옆으로 접으면 29번으로 가죠. 이걸 위아래로 접으면 5번 나무로 갑니까? 네, 그렇게 해서 찾으시는 거예요. 됐나요? 또 연습해봅니다. 자, 15번 곰의 미러링을 했을 때 나오는 속마음은?
10번, 18번, 23번,
와, 이게 한 방에 되십니까? 대단하신데요? 제가 잘 가르친 겁니까? 이야, 또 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1번 주무시다가 다 깨셨어, 지금. <laughs> 자, 1번 기수카드에 미러링을 해보죠. 어디가 나오나요?
25, 32,
그쵸. 이건 더 쉬워. 그냥 모서리 카드잖아요. 그쵸. 예를 들어 모서리 카드 중에 뭔가가 하나 딱 키카드가 들어갔다면 걔의 속마음은 그냥 바로 모서리가 되는 거예요. 됐나요? 좋아요. 자, 방금 보셨던 이 미러링은요. 앞에 보셨던 배열법 요거 8장씩 4장, 4, 8, 32, 33, 34, 35, 36 이렇게 36장을 구성하는 것도 있고 4 곱하기 9배열로 9장 깔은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4, 9, 36 이렇게도 할 수 있죠. 자, 여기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4 곱하기 9배열의 미러링은요. 똑같아요. 양옆으로 위아래로 접습니다. 똑같아요. 자, 남자 카드가 여기 있다면 속마음은 어딜까요?
1, 9, 36,
그렇죠. 제가 너무 잘 가르친 것 같아요. 자, 여자 카드의 속마음은?
2, 4, 2, 32.
그렇습니다. 너무, 너무 잘하시는데? 자, 아이 카드의 속마음은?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난이도를 올려봅니다. 여우 카드의 속마음은?
그 아래 거 하나뿐이.
그렇습니다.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내담자가 왔는데 남자친구의 속마음이 궁금해요 하고 얘기를 했는데 하필 그 남자친구 카드가 여기 딱 가운데 요 줄에 들어가 있다면 아, 그 남자친구는 속을 잘 보여주지 않는군요. 이렇게 리딩하면 맞아요. 속을 모르겠어요 진짜. 이렇게 리딩할 때가 많다는 거죠. 여기까지 하고 잠깐 우리 5분만 쉬겠습니다.